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제는 이십 대 대선의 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현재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경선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마 시월, 시월경에는 최종 후보가 결정될 예정입니다. 이재명 후보와 이낙연 후보 중에 보다 이재명 후보가 유력할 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큰 이변이 없는 한 이재명 후보가 최종 후보로 낙점이 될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당도 곧 경선이 진행될 것입니다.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윤석열 후보와 이, 삼 위를 다투고 있는 홍준표, 최재형, 유승민 후보 중에 최종 후보는 윤석열 후보가 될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제삼 지대는 안철수, 김동연, 그 밖에 허경영 후보 등이 있습니다. 제삼 지대는 안철수 후보가 김동연 후보와 단일화하고 허경영 후보와 단일화하여 제삼 지대가 단일화 된다면 돌풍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적을 일으키고 이변을 낳기에는 다소 시간적으로 물리적으로 어려워 보이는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이 육 개월 남짓 남았기 때문입니다. 향후 대선판은 야권이 단일화 된다면은, 다시 말해 국민의힘당과 제삼 지대가 단일화 된다면 십 퍼센트 이상의 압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박빙의 승부가 날 수도 있습니다. 십일월 구일에 국민의힘당 최종 후보가 결정될 것입니다. 아무튼 여권의 가장 유력한 이재명 후보와 야권의 가장 유력한 윤석열 후보의 사주를 통해 벌어질 한판승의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사주를 통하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계묘년 갑자월 을유일 임오시에 해당합니다. 올해 오십구 세이고요. 대운은 계해, 임술, 신유, 경신, 기미, 무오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현재 대운은 기미대운에 와 있습니다. 이 사주는 수월에 태어나고 임계수가 투관하여 수가 매우 왕한 사주입니다. 따라서 이 사주는 화가 이 사주에 가장 필요로 하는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토 겸용신이 되고 화를 생해주는 목은 희신이 되고 화토를 구하는 금은 한신이 되는 것입니다. 화용신을 극하는 수는 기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격은 자월의 계수가 투관하여 편인격에 해당합니다. 수는 이 사주의 불용에 해당하기 때문에 설해주는 갑을, 병정, 무기가 들어오는 운에 명예와 귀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 사주는 경자년 무자월 경진일 계미시에 해당합니다. 올해 육십이 세고요. 대운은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사주 역시 마찬가지로 자월에 태어나고 계수가 통한하고 해서 수가 태왕한 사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화가 되는 것입니다. 화가 용신이 되면은 화토 겸용신이 되고 화를 생해주는 목은 희신이 되고 화토를 보하는 금은 한신이 되고 화용신을 극하는 수는 기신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도 마찬가지로 격도한 자월의 계수가 투관하여 상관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자수 역시 불용에 해당하기 때문에 설해주는 갑을, 병정, 무기가 운에서 들어오는 시기에 부귀와 명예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두 사람의 공통점은 같은 화토를 용신으로 쓰고 있다는 것이 공통점이고, 공통적으로 두 사람은 수를 기신으로 쓰는 것입니다.
격 또한 공통적으로 갑을 병정 무기가 들어오는 시기에 부귀와 명예를 누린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자세히 살펴보면은 윤석열 후보는 갑오대운에 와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기미대운에 와 있습니다. 화가 오에서 가장 왕한 기운을 띠게 되고 미에 이르면은 쇠한 기운을 띠게 되는 것입니다. 대운상으로 보면은 윤석열 후보가 유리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천간에 부귀와 명예를 나타내는 운을 보면은 윤석열 후보는 갑오이기 때문에 해가 뜨는 운이고 이재명 후보는 기미대운이기 때문에 해가 지는 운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윤석열 후보는 뜨는 태양이고 이재명 후보는 지는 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운만 살펴봐도 누가 대권을 거머쥐는지를 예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재명 후보는 을유일주고 윤석열 후보는 경진일주인 것입니다. 두 사람은 을경합, 진유합 이렇게 천합, 지합이 되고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이재명과 윤석열의 양당 구도에서는 깨끗하게 승복할 만큼 표차가 난다는 것을 의미하고, 을유와 경진이 합하면은 기운이 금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가 유리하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다만 자월에 계수가 투간하고 갑목이 투간하여 주변 환경 활용 능력이 탁월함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 후보는 자월에 무토를 얻었기 때문에 참고 인내하는 능력이 탁월한 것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는 공격을 당할수록 엄청난 인내와 맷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삼월 계묘월 구일 신유일 출구시는 정유시로 예상이 되는 것입니다. 두 사람의 운기와 운로의 성쇠를 보면 윤석열 후보가 당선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오십 퍼센트대가 넘는 지지를 확보할 것으로 예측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튼 현 정권의 실정과 폭정으로 국민은 정권교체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국민의 염원을 담을 수 있는 후보가 당선되어 공정하고 자유와 시장경제가 보장되는 그런 나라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희망해 보는 것입니다. 지금의 문정권은 교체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문재인이가 한마디 하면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원전이 사라지고 안보가 사라지고 백신이 사라지고 자유도 사라지고 언론도 사라지고 그 다음은 나라가 사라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